안녕하세요. 위너셰프 손영희 팀장입니다. R.Mogo팀의 로제 리조또와 큐브 스테이크 한번 맛보면서 메뉴에 대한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로제 리조또고요. R.Mogo팀의 큐브 스테이크까지. 자, 여기 R.Mogo팀의 황세상 셰프님 오셨고요. 자, 메뉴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는 저희 새우 로제 리조또인데 토마토 소스를 제가 직접 만든 소스에 크림이 섞여서 위에 이제 루꼴라, 새우, 치즈로 이렇게 마무리된 기본, 정말 기본 리조또입니다.
고기는 어느 부위 있어요?
지금 부채살 쓰고 있어요.
어쩐지 맛이 좀 감이 좀 다르더라. 큐브가 약간 큐브답게 모양이 나왔어 이제. 아무튼 먹어보겠습니다. 씹는 맛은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나는 개인적으로 나는 씹는 맛이 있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씹는 맛이 좀 좋아진 것 같고. 아, 이거 소스는 지금 같이 나온 거야 원래?
네.
와사비랑 소금이랑?
네.
소금 안 해도 되겠는데? 간이 괜찮아.
아, 혹시나 싱거우신 분들이 있으실까요?
아, 실시간 편제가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
리조또 한번 먹어볼게요. 리조또 맛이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번처럼 막 꽉 하진 않죠.
억하진 않아요. 억하진 않고 약간 알싸하게 매운맛이 좀 들어있고.
아니, 봐봐, 나 별로 살 안 쪄 보여.
이게 루꼴라라고.
네. 베이비 루꼴라.
괜찮네. 뭔가
오, 나 배 봐. <laughs> 배가 봐.
배 나온 걸 왜 얘기해?
아니요, 배가.
<laughs> 본인 배잖아.
네.
그동안 먹어서 찌운 거 아니야.
아니에요.
자긍심을 가지라고 자기 배에. 다시 음식력을 좀 돌아가서 매운맛이 센네 나는. <laughs> 매운 걸 못 먹는 사람이라 난 매운맛이 너무 센네. 많이 좋은 것 같아. 맛도 있고, 크림 맛도 좀 잘 나오고. 새우 먹어봐 이제. 확실히 여기 R.Mogo팀은 새우를 좋은 걸 써서 새우 맛있어 보여. 먹어보면 gambas 때도 그렇고.
큐브는 저번보다 훨씬 낫네.
응. 그리고 리조또랑 큐브 스테이크에 이제 야채 얹어가지고 이렇게 같이. 저는 개인적으로 난 부채살이 내 취향이라 맞아. 팀장님도 이거 좀 드세요.
조금 더 들었어.
바로 또 조명을 켜고 먹고 있어.
네. 방송 중입니다, 현재. <laughs>
잠을 못 자니까 피부가 다 뒤집어져 이렇게. 팀장님 오셨어요.
먹고 있는데 흐름 끊기면 너무 실련돼. 원래 제가 평소 먹는 양 거에 비하면은 아직도 매운 것 같아요. 오믈렛을 먹을 걸 그랬어. 문득 드는 생각이지만 가셔도 돼요. 가서 식사하세요.
식사 맛있게 하세요.
난 열심히 먹을 테니까 홍보 열심히 하고 식사하러 가세요.
맛있어요. 다른 말 필요 없어요. 어서 드세요. 안녕. 쿨하게.
로제 리조또랑 오징어 먹물하고 오믈렛이라는 걸 파는데 오믈렛도 진짜 맛있어요. 쪽에 새우 꼬리 얹어서 근데 15분 만에 다 먹은 거야? 클리어.
팀장님 CCTV 보시면 아니어서 꺼내는 게 나아요. 그런데 공간을 빌렸는데 공간을 빌려놓고 술 안 먹고
모고의 자랑 중에 하나가 피클인데 직접 한 거거든요. 비트가 들어간 빨간색 피클이 있고 비트 안 들어간 하얀색도 있는데 둘 다 맛있어요.
그러면
R.Mogo 팀의 이 리조또가 크림도 되게 크리미하게 부드럽고 되게 맛있고, 그리고 저 큐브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부위도 좀 바꿔가면서 이제 만들고 있는데 지금은 되게 다른 가게에 비하면은 이제 고기가 좀 더 많은데 맛있고, 솔직히 알모고에서는 오믈렛이 최고입니다. 오믈렛에는 저 감자, 특히나 저 감자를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어디 한번 보여드릴게요. 감자 진짜 맛있어요. 자, 일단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 그러면 내일 메뉴는 아마 돈가스 될 겁니다. 안녕.